인간의 뇌는 태어난 뒤 평생에 걸쳐 뚜렷한 발달과 노화 단계를 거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. 뇌 구조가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평균 시점도 처음으로 제시됐습니다. 미국 케임브리지대 연구진은 0세부터 90세까지 4천여 명의 뇌 MRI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인간의 뇌가 평생 5개의 발달 노화 단계를 거친다고 밝혔습니다. 연구에 따르면 뇌의 연결 패턴이 평균적으로 9세, 32세, 66세, 83세의 뚜렷한 변화를 겪으며 뇌 구조가 다음 단계로 넘어갔는데요. 출생 후 약 9세까지는 아동기 발달 단계로 뇌 크기가 커지고 불필요한 신경 연결이 정리됩니다. 9세부터 32세까지는 청소년기 단계로 뇌 연결 효율과 영역 간 소통 능력이 가장 활발해지고 32세 이후 66세까지는 비교적 안정된 시기로 뇌 구조가 고착화되며 큰 변화는 적은 편입니다. 66세 이후 초기 노화가 시작돼 뇌 영역 간의 연결이 약해지며 인지 능력이 저하되는 경우가 많았고 83세 이후 후기 노화 단계에서는 뇌 영역 간의 연결이 쪼그라들며 전체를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능력이 감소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. 연구진은 이런 전환 시점이 자폐, 정신질환, 알츠하이머 등 연령대별 뇌질환 발생 시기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